알렉시가 강요했어. 난 그거 자고 싶지 않았어.
아, 정말 끔찍하다. 기괴할 정도로 선명하게 내 기억 속에 남아있다. 25년 전의 일인데도 아직까지도 핑카의 목소리가 귓전에 맴돈다. 내 이름은 토마. 소위 말해 잘나가는 베스트셀러 작가다. 사람들은 모두 날 성공한 인생이라 생각하겠지. 그리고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을 테지. 하지만 아무도 나의 비밀을 모른다. 사실 나는 살인자다.
이봐, 토마. 나 막심이야. 너 그 편지 받았니?
아니 왜? 너도 그 편지 받았어? 젠장, 누군가 우리 일을 알고 있었어.
토마, 이럴 게 아니라 우리 만나자. 마침 우리 고교 50주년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보자고.
나는 학창시절 핑카를 만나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렸다. 그녀의 신비스러운 분위기와 매혹적인 모습은 나뿐만 아니라 남학생 대부분에게 인기가 있었다. 하지만 그런 그녀를 내 친구 파니는 늘 조심하라고 했다.
토마, 너 빈카를 아무래도 좋아하나 본데 난 네가 조심했으면 좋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빈카를 조심하라니.
빈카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랬다. 그때만 해도 내 가장 친한 친구라 생각했던 파니가 하는 이야기가 무슨 소리인지 전혀 알 수가 없었다. 하지만 25년이 흐른 지금 조금은 이해가 간다. 아마도 우리 고교인 생텍쥐페리 고교 50주년 행사에 파니도 올 것이다. 그럼 파니에게 그때 일을 다시 물어봐야겠다. 내가 살인자라는 사실을 아는 누군가가 내 인생을 망가뜨리려 하고 있다. 언젠가는 죗값을 치러야 한다는 생각을 안 했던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 수 없는 상대에게서 받는 협박은 두렵고 불쾌하다. 알렉시, 알렉시, 알렉시. 내가 죽인 알렉시가 살아있는 걸까? 도대체 나를 위협해오는 놈의 정체는 뭐란 말인가? 이제 곧 고교 행사가 끝나고 체육관을 다시 짓기 시작하면 내 가면은 벗겨질 것이다. 누군가가 체육관 벽에 유기한 시체를 찾게 되겠지. 그리고 그 순간 베스트셀러 작가로서의 내 삶도 끝이 날 것이다. 내 모든 죄를 내가 짊어지는 것에 있어 거리낌은 없다. 그러나 다시 한 번이라도 핑카를 만나볼 수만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핑카가 갑자기 사라진 25년 전 그때로 돌아가 핑카에게 물어보고 싶다.
하지만 모든 건 상상 속의 일일 뿐. 다시 비가 추적이며 내리고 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선 막심을 만나러 가야겠다.
내 이름은 안나벨트 갈레, 토마의 엄마다. 앞으로 이어질 몇 분이 아마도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될 것이다. 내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지금껏 노력해왔지만 이번 위기는 아무래도 내 인생을 걸어야 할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다. 토마가 지하실에서 쓰던 학창시절의 물건들을 살펴보다 그동안 나는 너무도 자명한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게 억울하고 분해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아주 오래전부터 바로 내 눈앞에 이 사건의 진실이 있었다. 차를 몰고 가는 지금 곧 내 앞에 내가 사랑하는 프란시스를 죽인, 그리고 내 아들 토마를 죽이려 하는 살인자를 만날 것이다. 지금 내 조수석엔 사냥총이 놓여 있다. 곧 사용하게 될 것이다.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나에게 두 번의 기회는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